알아. 여기, 여기 있다, 엄마.
아, 여기 누가 안 앉으셨거든요. 의자에 거기. 아.
네? 네. 어, 이제 본인만의 어, 야구장 다닐 때 꼭 챙기는 꿀팁이 있을까요?
어, 일단 선글라스랑 매직 이 두 개는 꼭 가져오시는 거 추천드려요.
그럼 혹시 이제 네, 지나가세요. 지나가세요. 전 지나가서 파크에 오면 이것만큼은 꼭 먹어야 한다 아니면 꿀팁.
어, 꼭 먹어야 한다? 일단 그 용봉통닭 진짜 맛있고요. 고형만두도 진짜 맛있어요. 꼭 드세요. 꼭 야- 가을 야구까지 갔으면 좋겠어요.
파이팅 한번 하고.
화이팅!
아, 다시 하나, 둘, 셋.
안전한 경기 관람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케이티위즈 선발 라인업을 소개합니다. 업그레이드 수원 케이티위즈 스타팅 라인업! 일루수 문성철, 이루수 천성호, 삼루수 황재규, 유격수 김성수, 좌익수 김민규, 중견수 배정태, 우익수 류호. 네, 다음은 경기 시작에 앞서
가봅시다. 지금부터 지금부터
지금부터
우리 모두 하나
가자! 전성호!
로하스
허경수 타자 허경민
와우!
조대현
김상수 쿠쿠 위 K two E Everybody say 지금부터
지금부터 시작이야.
오늘도 일 등 유지합시다. 오대승이 안 된다 못한다 말고 어떻게? 와우! 케이티위즈 파이팅!
안타를 날려버려 천성호 천성호.
자, 하나씩.
자, 우익수 로하.
와우! 야야야. 자, 다 같이 노래 불러봅시다. 로하스. 자, 여러분들 또 우리 케이티위즈가 저번에 우리 오신 분들 아시겠지만 스피 안타! 케이티 허경민! 후! 케이티 허경민 안타 허경민 다시 한번. 와우! 허경민 화이팅! 박수! 김민현! 김민현! 다시 바뀌었어요.
하나 둘 셋 넷.
김민영 날려버려 김민영. We can come together. We can come together. 케이티 with 김민영 come together. We can come together. 김민영 황재균 위하여 달려버려 황재균
케이티위즈게 한다 날려버려.
달려버려 케이티 황재균
누구?
황재균 황재균 황재균
가자!
안타
자, 노래 다 같이
안타를 쳐주세요. 안타 안타 쳐줘요.
이 점 내고 시작하자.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자, 야구는 구 회까지 여러분들 방심하지 마시고 목소리 모아서 배정대 하면 파이팅! 배정대!
화이팅!
배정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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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정대!
배정대! 오, 케이티즈 승리하라.
노래소리
오, 케이티즈 승리하라. 케이티즈 케이티 위즈 승리하리라.
다 같이 안타 조대현 승리를 위해. 자, 육성으로 날려버려 안타 조대현 버려 안타 조대현 케이티 위즈 승리를 위해 날려버려 조.
상수! 김상수, 김상수, 케이티 위즈 김상수. 김상수, 김상수, 케이티. 어, 이제 좀 따뜻해지네. 진짜 크네.
전에는 이따만 했는데
어, 큰 거밖에 안 팔아.
일부러 큰 것만 파는구만.
응원하는데 먹고 있어요. <laughs> 응원 열심히 하네. 안타. 쳐주세요. 안타, 안타, 안타 쳐줘요. 홈런도 좋아요. 날려주세요. 쳐주세요. 안타, 안타. <laughs> 홈런도 좋아요. 가슴이 뻥 뚫리.
곧 개막전에서 다시 만나게 될 텐데요. 어, 올 시즌도 뜨겁게 응원해 주실 거죠? 항상 감사드리고 예, 감기 조심하세요.
케이티도 승리하라. 케이티도 승리하라. 케이티도 승리하라. 허경민. 안녕. 안녕. 야, 이거 뭐야? 해. <laughs>